비참하지. 에이씨. 아휴, 내가 이거 계속 해야 돼? 정말 못 해먹겠다죠. 그치요? 진짜 나쁜 말로 악이 받쳐요. 진짜로. 악 받쳐봤어요? 그 악이 받쳐봤겠지만 노력 안 하고 악이 받치는 거하고 노력하고 악이 받치는 거하고 달라요. 노력을 안 하고 내 인생이 왜 이렇지, 내가 정말 이렇지 하면 정말 욕밖에 안 나오고 자꾸 복수하고 싶고 정말 딴 생각 나는데, 내가 이렇게 외롭게 노력하면서 악이 받치면 그게 바뀌어요. 진짜 악으로. 정말 열심히 해서 어떻게든 살아보겠다는 사람들 많은데 이렇게 먼 산 쳐다보면서 인생 다 산처럼 얘기를 해버리면 과거에 자꾸 집착을 해서 뭐 하려고요. 이걸 버려야지. 근데 그거를 머릿속에 계속 갖고 있으면 성공 못 했겠지. 일어나야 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느낀 거야. 나도 처음엔 했지. 야, 백종원, 나도 처음에는 했었어. 그랬을걸? 야, 난 누군지 이걸 들어온지 몰라서 안 했겠냐, 씨. 아무리 해도 장사가 안 되니까 나도 하다 하다 밀리고 밀려서 안 한 거지. 나는 너만큼, 나도 너만큼 장사 잘 되고 사업이 크면 나도 할 수 있어 라고 하겠지. 야, 나도 입으로는 얼마든지 해. 근데 나는 이렇게 했어요. 난 이렇게 해서 일어난 거고. 이거로 일어나서 충분히 회복할 수도 있어요. 그 희망이 있고. 바뀌어야 돼요. 본인이 안 바뀌면 아무것도 못해요. 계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눈물 흘리려면 빚 다 갖고 장사 잘 돼 집에 가서 펑펑 우세요. 손님이 정말 잘 되고 정말 단골도 늘고 이 가게가 정말 콸콸콸콸 돌아가기 시작할 때 집에 가서 펑펑 우세요. 응? 잘 된 다음에. 지금 우는 것도 사치라니까.